이게 지워진다고? 당신의 돈을 아껴주는 꿀팁, 알뜰한 살림집입니다. 꼭 흰 옷을 입는 날엔 얼룩이 묻는다는 사실. 이러한 얼룩을 제거하기 위해 고생 많으셨을 텐데 간단한 방법, 알뜰한 살림집이 바로 알려드릴게요. 이 김치 국물은 정말 지독하게 잘 안 지워지는데 식초로 해결해보세요. 먼저 휴지에 물을 묻히고 꾹꾹 눌러 건더기를 닦아내고 식초를 뿌린 다음 칫솔로 톡톡 두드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섬유 속에 스며든 김치 국물이 빠지게 됩니다. 얼룩이 연해지면 수도꼭지에 따뜻한 물을 바가지에 받아주고 과탄산소다 한 스푼, 중성세제 조금 두 펌프 넣어주세요. 얼룩이 묻은 옷을 1시간 담가주세요. 컬러 옷은 색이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이제 손빨래 해보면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혹시 남아있다면 다시 한번 반복해주세요. 커피 얼룩에도 사용 가능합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식초 뿌리고 칫솔 톡톡하고 과탄산소다 플러스 중성세제 물에 1시간 담그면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이 식초는 과일즙이 옷에 묻었을 때도 활용할 수 있어요. 아까처럼 동일하게 뿌리고 톡톡, 그 다음 손빨래하면 과일즙이 깔끔하게 클리어. 여러분들도 옷에 얼룩이 묻었다면 따라해보세요. 댓글 이벤트 진행 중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